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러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잘 지내셨죠, 여러분? 오늘 제가 이곳에서 예배드렸던 한국의 유명한 교회 예배에서 이렇게 찬양을 참 많이 하는 것을 아주 인상적으로 들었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듣기 전에 먼저 찬송을 여러 찬송을 드리고 또 열심히 찬양하는 모습이 참 좋았고, 그래서 말씀을 듣기 전에 제가 마음이 굉장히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는데요. 그 찬양을 듣다 보니까 우리 교회 찬양팀들의 찬양이 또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도 예배 앞에 이렇게 열심히 찬양을 준비해 주신 우리 찬양팀 여러분 정말 좋은 찬양을 준비해 주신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비록 제가 영상으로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좋은 찬양 준비해 주신 우리 찬양팀 여러분들에게 우리 감사와 격려의 박수를 한번 드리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목소리를 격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근데 혹시 그 카메라를 앵글을 조금 이렇게 낮춰가지고 이제 위에서 좀 볼 수 있게 좀 할 수 있을까요? 조금 이게 앵글이 조금, 예, 아니 그렇게 조금 반대로, 예, 그렇게 한 다음에 조금 위쪽으로 올리시면.
예, 지금 괜찮습니까?
네, 네, 훨씬 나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예. 아무튼 오늘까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요. 이제 다음 주는 현장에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저도 노력해 보겠습니다. 차병렬 집사님 지난주에 우리 같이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소식을 들었습니다. 뜻밖의 사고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아마 그래도 감사하게도 큰 수술 없이 아마 이렇게 깁스해서 한 6주 정도 지나면은 회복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차병렬 집사님 속히 회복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그 외에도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관심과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믿음의 가족들을 같이 기억하고 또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차를 렌트해서 운전을 좀 하고 있는데요. 운전을 하고 다니다 보니까 도로 한편에 이런 글귀가 보였습니다. 전광판에 나타난 글인데요. 사람이 보입니다. 그런 글이 있더라고요.
사람이 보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나 궁금해서 조금 더 기다리면서 들어봤더니 그 다음에 이런 문장이 이어졌습니다. 속도를 줄이면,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붙여서 읽어보면 이렇게 되겠죠. 속도를 줄이면 사람이 보입니다. 그런 문장입니다. 이 한국에 요즘 그 자동차 사고가 좀 많습니다. 특별히 운전하시는 분들이 이 길을 건너거나 또 주변에 있는 행인들을 잘 눈여겨보지 못하고 급하게 또 무리하게 운전을 하다가 사람을 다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로교통 법도 새로 만들고 또 규칙도 새로 제정하고 그랬다고 하는데요. 아마 그래서 그런 사고를 염두에 두고서 이런 글을 붙여서 사람들이 많이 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문장이 짧지만 생각해 보면 좀 그래도 심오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속도를 줄이면 사람이 보입니다. 당연히 그렇겠지요. 운전하시는 분들이 좀 덜 급하게 운전을 하시고 속도를 조금만 줄이면 지나가는 사람도 볼 수 있을 거고 또 지나가는 사람을 볼 수 있으면 그만큼 사고도 예방이 되겠지요. 그런데 저는 그 문장을 읽으면서 아, 저건 교회도 마찬가지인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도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속도를 줄이면 사람이 보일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이 교회들을 좀 보니까 한국의 교회들이 특별히 가을이 바빠요. 이제 가을 그러면 추수의 계절, 결실의 계절, 또 추수감사주일 이런 행사들이 있다 보니까 교회들마다 이 가을에 맞춰서 맞춤형 행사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 종류의 전도 집회, VIP 초청 집회 이런 이름으로 전도 집회, 전도 대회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출석했던 교회에서도 VIP 전도 초청 집회 이것을 이제 한다고 몇 달 전부터 광고를 하고 또 새벽 기도회를 하고 그리고 또 온 성도님들이 초청자 명단을 적어서 또 교회 제출을 하고 온 교회가 이 VIP 전도 초청 집회에 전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제 친구 목사님께서 목회하시는 교회에서도 또 비슷한 집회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교회들이 이 가을에는 이런 여러 행사들에 굉장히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이제 전도 집회, 초청 집회 교회들마다 열심히 하는 것들을 보면서 한 가지 좀 마음에 좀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한 생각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너무 숫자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저도 사실 한국서 목회를 할 때 전도 집회도 하고 또 새로운 사람들을 초청해서 말씀을 전하는 그런 행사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교회와 목사님들의 마음을 충분히 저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사를 계획하고 또 진행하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지나치게 그 숫자에 너무 매여 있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이번 전도 집회에 초청해야 할 그 목표 숫자를 정해두고 또 교인들에게는 그 숫자에 맞춰서 초청자 명단을 또 적어서 제출하게 하고, 그리고 또 교인들 중에 그런 명단을 제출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면 또 좀 은근히 좀 마음의 부담도 좀 주시는 것 같고, 교회에서. 그래서 참 좋은 행사인 것은 맞는데 과연 이게 누구를 위한 행사인가, 무엇을 위한 행사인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우리가 전도해서 그분들을 정말 VIP처럼 대접하고 섬기는 것은 좋은 일이겠지요. 그런데 그 일을 위해서 성도님들은, 교인들은 마치 더 많은 사람들을 동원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사람들처럼 혹시 교회가 여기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사실 성경은 전도 대상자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바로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이고 왕 같은 족속이고 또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VIP들이거든요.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소중한 영혼이고 존귀한 영혼들인데 우리가 너무 사람들을 초청하고 교회 행사를 위해서 뭔가 분주하게 움직이고 이 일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는 것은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이 전도서 4장 12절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보면 여러분들도 아마 굉장히 좋아하시고 익히 아시는 말씀이실 텐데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이 말씀이 저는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한 사람이면 패할 수 있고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할 수 있는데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여러분이 이게 무슨 뜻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생각해보면 맞는 얘기입니다. 한 겹으로 된 줄보다는 두 겹으로 된 줄이 더 튼튼할 거고요. 두 줄로 된 줄보다는 세 겹으로 된 줄이 더 튼튼하겠지요. 하나보다는 둘이 나을 거고 둘보다는 셋이 낫겠지요. 그러면 똑같은 원리로 셋보다는 넷이 더 낫겠지요. 넷보다는 다섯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전도서를 기록한 분은 여기에서 그치지 말고 하나보다는 둘, 둘보다는 셋, 셋보다는 더 많이 그런 식으로 말씀을 기록했을 가능성도 있는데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말씀을 곰곰이 읽어보면 좀 이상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보십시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그러면 그 다음에 와야 할 가장 자연스러운 표현은 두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그래야 맞지요. 하나면 쉽게 끊어지고 둘로 만들면은 능히 감당할 수 있으니 둘로 된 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세 겹줄이라고 얘기를 해요. 셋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은 없는데 갑자기 세 겹줄이면은 능히 끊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기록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굳이 필요 없는 3이라는 숫자를 성경이 의도적으로 기록한 것 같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여러분, 만약 그렇다면 성경은 왜 세 겹줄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을까요?
왜 굳이 3이라는 숫자를 여기다가 기록으로 남겼을까요? 여러분 그런 생각을 잘 안 해보셨죠? 저도 심각하게 생각해보지는 않았는데 이번에 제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을 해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왜 여기에서 세 겹줄이라는 표현을 썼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목사님들 중에서 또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러분, 3이라는 숫자를 들으면 여러분 가장 먼저 뭐가 떠오르십니까? 3이라는 숫자를 들으면 성경에서는 가장 먼저 어떤 분이 기억이 나십니까? 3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바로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가장 먼저 떠오르게 하는 숫자입니다. 사실 삼위일체라고 하는 이 표현은 굉장히 설명이 어렵습니다. 보통 이렇게 설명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그 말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세 분이 계시는데 이 세 분이 서로 간에 완전한 연합을 이루고 계시는 것이다. 완전한 공동체를 이루고 계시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신학자들은 영광과 권위에 있어서는 하나인데 세 인격으로 존재하시는 굉장히 어려운 말들을 써서 설명하지만 가장 단순한 이야기는 성부, 성자, 성령이라고는 독립된 세 분의 하나님께서 상호간에 완벽한 조화와 완벽한 협력을 이루시는 완벽한 공동체를 이루고 계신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이 세상에는 그렇게 존재하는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렇게 존재하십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런 하나님의 존재의 방식을 설명하기 위해서 없는 단어를 하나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트리니티, 삼위일체라고 하는 단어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삼위일체로 존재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독특한 존재 방식을 설명하는 성경적인 표현인 것이죠. 그게 뭐냐? 삼위일체로 존재한다는 말이 뭐냐? 라고 묻는다면 그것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라고 하는 독립된 인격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상호간에 완벽한 조화와 협력을 이루면서 공동체를 이루어 계신다라는 뜻이거든요.
교회가 그럼 뭡니까? 교회는 바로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을 믿고 바로 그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세상 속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 그게 교회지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예배를 드리면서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사도신경의 내용이 뭡니까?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나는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라는 고백이지요. 그 다음에는 뭡니까? 나는 성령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이잖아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삼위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믿고, 나는 그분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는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세 분의 하나님의 완벽한 협력과 조화 가운데 천지를 지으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교회를 돌아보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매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왜 그렇지요? 바로 이 하나님이 우리 신앙의 근본이고 우리 삶의 근본이고 우리가 함께 모여하는 신앙의 토대며 교회의 기초이기 때문입니다. 3이라고 하는 숫자는 그런 의미에서 공동체의 숫자인 것이죠. 1은 우리는 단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2는 복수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럼 3은 뭘까요? 그것은 공동체의 숫자인 것입니다. 사회를 만들어내는 숫자인 것입니다. 한 사람이 한다고 여러분 잘못되겠습니까? 어떤 일은 차라리 한 사람이 하는 것이 더 낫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일이 있습니다. 뭐 이 사람 저 사람 눈치 볼 것 없고 그 사람의 의지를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판단을 가지고 그렇게 해도 능히 해낼 수 있는 일이 얼마든지 있지요. 여러분, 두 사람이 한다고 뭐 대단하겠습니까? 뭐 힘이 좀 더 모이면은 잘 될 수는 있겠으나 뭐 두 사람이 한다고 크게 달라지지 않을 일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할 수 있는데 삼겹줄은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하나가 부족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둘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함께 어우러져서 공동체를 만들어내고 협력하며 서로를 보듬어주고 서로를 살피며 서로를 세워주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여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교회가 존재하는 방식이고요. 교회가 일을 하는 방식이고요. 교회가 세상에 보여줘야 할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전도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곳에 와서 제가 오래전에 전도사로 봉사할 때, 교회 처음 사역자로 봉사를 할 때 제가 만났던, 제가 또 가르쳤던 제자들을 제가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교회를 열심히 섬기는 지금은 청년이 아니네요. <laughs> 이번에 만나서 보니까요, 나이가 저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더라고요. 71년생이거든요, 그 친구들이. 그러니까 뭐 우리 교회에서도 71년생이면 우리 교회 중직자들이지 않습니까? 그 친구들도 교회에서 열심으로 섬기는 친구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교회 열심히 섬겼는데, 그리고 교회에서 직분을 받고 했는데, 교회 열심히 섬기다 보니까 교회 오면 그냥 먼 발치에서 한번 인사하고는 돌아갈 때가 많더라는 거예요. 교회 와서 그냥 눈인사 한번 하고 나면 어떤 친구는 성가대로, 어떤 친구는 교사로, 또 어떤 친구는 주차봉사로 다 뿔뿔이 흩어져서 열심히 일하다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인 줄 알고 열심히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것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번아웃이 오기도 하고 뭔가 좀 신앙의 방향이 고삐가 좀 잘못 잡힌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장로님을 찾아가서 그렇게 부탁을 드렸다고 해요. 장로님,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제가 좀 쉬는 게 좋겠습니다. 쉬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영적으로 다시 좀 회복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장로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누구누구 집사님, 교회 일을 하면서도 쉴 수 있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 친구는 자기 신앙의 걸음이, 행보가 이게 좀 맞는가라고 하는 심각한 고민을 가지고 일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다시 한번 회복이 되고 싶어서 제게 좀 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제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교회 어른은 그런 청년들에게 교회 일을 하면서도 쉴 수가 있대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일을 하면서도 쉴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청년은 도대체 교회는 나를 뭘로 생각하는 걸까? 교회 어른들은 과연 우리 같은 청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 걸까? 깊은 회의가 오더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 친구가 방황을 하기 시작을 하고 교회를 등지기 시작을 하고 지금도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어디선가에서는 끊어질 것 같고, 어디선가에서는 주저앉고 싶고, 어디선가에서는 누군가의 손길이 필요해서 절규하고 있는데 우리 귀에는 그 사람들의 그 절규의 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우리 눈에는 그 사람들의 좌절과 실패의 모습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우리 각자는 다 뿔뿔이 흩어져서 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이 오늘날 우리의 교회 모습이 아닌가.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그냥 눈인사 한번 하고 그냥 가버려요. 먼 발치에서 잘 지내셨습니까? 아주 형식적인 인사 한번 하고 그것이 끝이에요. 우리는 그 사람의 내면에서 어떤 고민이 있고 어떤 아픔이 있고 하나님 앞에서 어떤 간절함이 있는지에 대하여 우리는 잘 듣지도 않고 잘 보지도 않고, 그러면서도 우리는 우리를 교회라고 말하면서 사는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미 가족 여러분, 우리는 공동체일까요? 우리는 삼위 하나님께서 완벽한 조화와 협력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안에서 완벽한 조화와 협력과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일까요? 사실 우리 교회는 목장이라고 하는 작은 소그룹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부임에 와서 처음부터 교회가 규모와 상관없이 작은 소그룹을 통해서 성도님들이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를 격려하고 그리고 서로 기도하는 그런 작은 모임이 교회의 중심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 목장이라고 하는 그런 소그룹 사역을 시작해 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저와 우리 중직자들에게 가장 큰 고민이 바로 이 목장입니다. 과연 이 목장을 좀 더 잘 운영해 보고 싶은데, 목장이 목장의 기능을 좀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섬겨보고 싶은데, 언젠가부터 우리 교회 목장의 모습이 좀 방향을 잃어가고 있는 것 같고, 길을 잃어버린 것 같고, 앞에서 인도하시는 분은 그분들 나름대로 지쳐 계시고, 또 목원들은 목장에서 그다지 신앙의 유익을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는 그런 교제의 모습이 잘 보이지 않는 것 같고, 과연 이런 목장을 계속하는 것이 맞나? 이게 아니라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하나? 그런 고민이 참 많아요. 사랑하는 우리 한미 가족 여러분, 한 사람이면 패하겠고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혼자 신앙생활할 수도 있겠지요. 뭐 두 사람 정도 모여서 서로 교제하면서 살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삼위 하나님으로 존재하시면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같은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기를 지금도 원하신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한미교회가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고 그런 하나님의 존재 방식을 따라 존재하고 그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따라서 일하면서 우리가 조금 더 속도를 늦추고 우리가 조금 더 우리의 눈높이를 낮춰서 우리 주변에 있는 그 형제와 자매들의 그 아픔의 소리를 좀 가슴에 담고 그들의 지쳐있는 모습을 우리의 눈에 좀 담고 그리고 우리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누군가의 손을 우리가 한번 잡아주고 그래서 함께 걸어갈 수 있는, 함께 일어설 수 있는, 함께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한미교회 그리고 한미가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제가 돌아가면 2024년 교회 여러 가지들을 같이 고민하고 준비하고 또 의논하며 결정하는 중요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한미가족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것이 목사의 고민이 아니고 이것이 장로님들의 고민이 아니고 이것이 중직자들의 고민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 모두의 고민이 되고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로 한 걸음 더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같이 마음을 모아주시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 같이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오늘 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미교회가 하나님의 존재 방식처럼 존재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처럼 일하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누군가의 소리를 귀담아 듣고 누군가의 모습을 가슴에 담아서 함께 보듬어주고 함께 격려하고 함께 손을 맞잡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공동체, 신실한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한 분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일궈갈 수 있는 귀한 종들 꼭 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이런 마음으로 한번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